지금부터 교환 오는 거 다 상대방에게 욕하고 끄기.
꺼져, 씨발년. <laughs> 자, 이렇게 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내 팬인데? 꺼져, 이년아. 꺼져, 이년아. 아니, 뭐, 씨. 적당한 거 시키라고. 이게 뭐야, 이게. 어, 사기자가 하려고 또, 이 새끼. 아이, 꺼져. 엔젤리 파워 같은 거 주지 말고, 씨. 저거 칠백오십만 원이라고? 아, 진짜? 엔젤리 파워가 왜 비싸? 아, 저 카이 스위칭이구나. 아, 저 받아놓을걸, 씨. 어, 돌아와, 야, 돌아와! 형, 욕하고 닫아야죠. 아, 그래? 꺼져, 씨. 교환하지 마! 어, 아, 너구나. 어, 줘. 아, 씨발. 아, 저 쌍놈 새끼들. 교환하지 마, 이씨. 어, 어, 너 왜? 욕해줘요. 욕해주는 걸 좋아하는 애들이 있는데? 근데 의외로? 그치. 이거 좋아하는데, 애들? 애들 좋아하는데, 이거? 좋아해, 이거. 순간이동 금지였어? 아, 그랬어?
에보, 하트님 스무 개 앙, 악모찡. 일 분 아봉.
아봉이 뭔데? 설마 아가리 봉인이야?
꾼시님 오십 개 앙, 악모찡. 아봉 쉴드.
아, 씨발 새끼가 무슨 아봉을 미션으로 걸어. 미친 새끼인가? 아니, 씨발 미션을 걸 건덕지 와서 저 무슨 아봉을 미션으로 걸어. 또라이인가? 잠수해도 되는 거야? 어?
해니하트 분대장님 스무 개 앙, 악모찡.
템 얼마 안 되는데? 오케이. 미안.
지금부터 이 분간 모든 말과 대답은 멍멍으로 통일.
무슨 마, 무슨 말이야, 멍멍? 뒤에 멍멍 하면 되는 거야, 멍멍? 이 분간 멍멍, 이 분간 말을 멍멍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, 멍멍? 지금 오십사 분 사십 초 멍멍이니까 오십육 분 오십 초 멍멍까지 하면 되는 거, 멍멍? 오케이, 멍멍. 적당히 해라, 멍멍.
시음무룩님 서른 개 앙 당모찡. 멍멍 뒤에 양도 붙여주세요.
알겠어, 멍멍냥?
제발 그 똥내 나는 날개 좀 평생 입지 마세요.
아, 이 템창 이거, 이거 어쩔 수 없이 열게요. 그쵸? 어쩔 수 없는 거니까. 알겠어, 멍멍냥?
바쁜데 무슨 일이요?
이거 내가 말을 멍멍냥 하기가 좀 멍멍냥 좀 그런데 멍멍냥? 일단 내가 여기 멍멍냥 들어오긴 했는데 멍멍 어디 멍멍 옆으로 가는 길이 멍멍냥 이쪽인가 멍멍냥? 아, 오십육 분이다. 아씨, 시간 지났어.
알로하 알로하님 스무 개 앙 당모찡. 나는 늙었다라고 서럽게 삼 번 외치기.
야, 그건 야, 그건 좀, 좀 그렇지 않냐? 어? 나는 늙었다. 정말 나는 늙었다. 나는 늙었다. 씨발. 삼 분간 한국 와타시와 어 당근 데스. 아나타노 시청자, 아, 시청자, 예. 보는 사람 뭐라, 아, 됐을까? 앙 기모찌? 앙 기모찌?
라만차님 스무 개 앙 당모찡. 새 캐릭 원하는 걸로 바로 풀피렙업하기.
또리 또리 캐릭터 want full 풀랩?
쉴드. 음. 어, this shield. 오케이.
어서 오세요.
저 한국말 잘 몰라요. 저 외국 살다 왔어요. 저 외국 당근이에요. 저 잘 몰라요. 저 이거 외국어예요. 한국어 아니에요.
알로하 알로하님 스무 개 앙 당모찡.
저 이거 외국어예요. 외국어.
나는 진정한 뚝딱이다를 아까처럼 상큼하게 삼 번 외치기.
그건 중복이에요.
접속해 있는 모모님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하기.
어, 뭐뭐 짜고 있어요. 안 짜고 있어요? 어, 제가 뒷목을 쳐서 어, 재울게요. <laughs> 넥스랩.
하나 하려고 하는데 들어보겠어요?
이거 스킬 따라, 효과음 따라하기? 어떻게, 근데 스킬 이름 뭔데? 한번 들어보자. 일단 들어보자. 퍼스트 하치 다 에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다 냐 냐다 초 으라차. 이거 뭐라고 하는 거야? 이거 크락시 뭐라고 하는 거야? 이거 뭐 소리도 안 들려. 나! 그렇죠! 나라! 따라다! 태어나리가! 나나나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네!
현재 방송에 접속 중인 시청자 이름 전부 말해주기 또박또박 천천히.
어? 지금 접속해 있는 사람 모두? 모모미, 쿠미, 토우마, 메로나, 당근 유튜브, 피블리즈, 맥심, 꾼신 알로아 알로아, 달빛 천사, 그냥쉿. 그냥쉿 왜 두 개 들어와 있어? 추러스, 거미, 세이브 육사칠, 헤라클레스, 쿠키, 리브, 지갑전사 민우, 디모, 레온, 당근하트 모홍짱, 오피씨, 최멍, 두부중독, 로텐, 나서는하요, 타 아이디디디요아이디, 가티트, 야에, 일루미, 에코, 무아, 시크한 고래, 끄덕충, 고딩 가수라, 반간디, 당겐, 피은적, 바이오레이티, 레이트, 비행기 타요, 사심지니오, 도미노, 놀자구이, 응, 안떠, 안떠, 안돼, 다카누나, 아람, <laughs> 엘군.
코모 하트 투명 콩님 스무 개 앙 당모.
야, 이거 누가 쉴드 좀 해줘. 이거 언제까지 해? 무산바니, 돈 벌자 돈. 야, 이거 쉴드 좀 해줘, 씨. 안농, 아이우,
아바타 바지 벗고 소리질러.
아바타 바지 먹어. 아, 소리 질러! 이걸 왜 한 거지? 자, 일단 이거 좀 부르고. 이것이 꿀잼, 하니, 녹턴, 팔일 짧아 슬퍼, 비자의, BJ 은날개, 당근 레고, 니벨, 하얀 천사미, 삐아삐아. 이거라 일단 쉴드 하라니까, 씨. 시은무륵. 이거를, 이거를 그만해야 다른 거 할 거 아니야. 이오엔디에이치알, 하루살, 붉은 로그, 비, 피디 고영우. 이거를 그만 쉴드 하라고. 형자루, 인부땅, 내, 내 우럭은 안움, 알사피시몰, 니기, 레아니시스, 리. 마지막으로 이거 할까? 십일 골드로스에 지르는 거 같이 할까? 그래. 마지막 하이라이트 강화로 끝내자. 야, 마지막 하이라이트 강화로 끝낼게. 얘 십이 골드로스 십삼, 나 십이 셰러브 십삼 증폭. 오케이, 거. 자, 십일 골드로스. 아, 나, 나, 지, 나는 지르지 말까? 지금 얘도 뭐 지르는 거 원하는 거 같지도 않은데. 그치, 나는 이거 왜 지르는 거야? 지금 애들 뭐, 그치.
오늘도 고향 생각이 나네요.
십만 원 더? 오케이, 오케이. 어, 질러.
오늘도 고향 생각이 나네요.
자, 십일 골드로스. 아. 얘들아, 버프 좀 주라. 아, 너 지, 어? 수리 안 됐네?
무서운
아, 암캐진 고마워. 고라도 고맙다.
자, 십이 쉐러브 십삼 증폭. 저도 한번 따라가겠습니다. 안되면 오늘 저녁에 다시 지르는 걸로. 아, 나 오늘 저녁에 레이드, 아, 나 괜찮겠다. 어, 오늘 루크 레이드가 없기 때문에. 바로 갑니다. 십이 쉐러브 프리니클 십삼 증폭 강화 갑니다. 아, 나도 실패했네. 다시 뛰어야 되네. 씨, 개 같은 거 언제 다시 띄우냐. 아이씨. 야, 나도 함께 갔다. 야, 그래도 저, 저기 나도 함께 갔다. 어? 넌 혼자가 아니었다. 그 시청자와 함께하는 비제이의 마인드였다. 그치. 아, 내 친구 왔네? 왜? 아, 내가 또 미-, 불쌍해. 아, <laughs> 야, 그래도 친구밖에 없다. 아, 그래도 친구가 천만 원 주네. 아, 오늘 저녁에 다시 요거, 그쵸? 증폭 다시 띄우겠습니다. 아, 이거 두 번 도전했는데 두 번 실패했어. 그치. 어떻게 보면 되게 어-, 야, 형도 실패했어. 힘내라. 그치? 어.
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
구독해주세요.